여기 앞, 우리 아파트. 내가 먼저 들어가야 될 거야, 아마.
아, 뭐야?
기기 치웠어. 야, 내가 보수해줄게.
Hey, motherfather.
야, 내가 아우 씨, 나도 쳤어.
어머니,
Hey, motherfather.
어, 미친. What?
What?
여름 복장 보소.
나 왜 이렇게 아련하게 생겼대?
나도 이렇게 자기 나랑 내가
그러니까 운전대 팔아.
이거 경적 어떻게 올려?
아!
아, 좀!
번호판을 보여줘야 돼.
잠깐만. 자기 너무 렉 걸리는데?
번호판,
나 괜찮은데?
여보세요?
나 괜찮은데?
왜 이렇게 순간이동해?
번호판.
핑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핑?
<laughs> 페이지. 아, 페이지야. 레이지가 아니라 지금 봤어. 내 아파트다. 근데 너 왜 이렇게 얼굴이 도토리 같아졌냐?
그러게 나 얼굴 다시 좀, 얼굴 좀 다시 <laughs> 바꾸고 싶어. 귀엽게 생기지 않았어? <laughs>
그러니까 좀 튼튼했던 것 같은데 왜 저렇게 됐지?
도토리, 아, 도토리를 귀엽게 맺지.
뭐, 머리를 왜 이렇게 까매 또 꼼쳐서.
귀엽잖아요. 약속 지점으로 먼저 가는 건 바로 이 그거죠. 누가 빠르게 저랑 같이 가실 분?
아무도 없어.
아니, 살아야지. 빨리 가지. 살아야지.
울지 말고 얘기해봐.
아, 이거,
누가 먼저 가는지 직접 보여주마.
아, 이거 그거네. 배, 배로 보트 타고 올라가는 거. 아, 이럴 거면 빠른 거 타고 갈 걸.
개빡친 거?
어, 아직 저, 아직 뒤입니다. 저랑 같이 가실 분?
나, 나, 나.
울지 말고 얘기해봐.
나, 아, 이렇게, 이렇게 운전하기 귀찮을 수가 없다.
형, 나랑 같이 가자. 형, 나랑 같이 가자.
먼저 가서 배 타고 있어.
누가 빠른지 직접 보여주마.
천천, 우리는 천천히 드라이브 하면서 갈게.
우리는 빠르게 드라이브하면서 갈게.
근데 우리 차
아.
운전하시는, 운전하시는 모습 보이네요.
아우, 빠르다, 빨라. 두 명이라서 살짝 느린 것 같기도.
아예 멈춰 있는데?
어?
잠깐만.
뭐야, 아, 뭐야?
와우.
아니, 뭐야?
와우.
나 혼자 타 있어.
나 지금 뭐야, 갑자기 핑, 그 전멸돼가지고.
나도 헬멧 쓰더니 앞에 너가 사라졌어.
왜 뭐야?
이게 쿠라님이랑 타면은 갑자기 날아간다니까?
뭐, 여기 왜, 왜 쪽으로 가는 길이 없어. 뭐야, 이거 왜 안 부서져? 형, 형 그냥 넘어와.
아, 제발 장애물을 피해 버려.
아, 잠깐만. <laughs> 갑자기.
이게 더 빨라, 걸어가는 게. 형, 무기 넣고 달려야지 빨리 달려. 맞나, 여기도?
나 X 눌렀다.
뭐야, 컴버배치 같이 생겨가지고.
오이 같이 생겼.
아, 임마. 올라타. 으차, 으차. 내 조정관 잡을 테니 다들 다 탔어요?
아니요, 내려가고 있어요.
네.
뭐야, 나 스토리 보느라 여기였는데 왜 다들 타 있어?
몰라, 나도 타 있어.
우리 스토리 보면 여기 타, 타죠.
앞에, 앞에.
왜 나는 안 타 있어, 그러면? 억울.
빨리 와.
헬기, 헬기.
기기, 기기 안 탔어, 기기 안 탔어, 아직.
그래, 이거 육지 올라가면 끝나.
그러니까.
아, 발간지.
있다, 있다, 저기 있다.
쏴! 빨리 쏴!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아? 어디야?
경찰차도 써. 지금 계속 가, 그냥.
형, 나 근시 걸렸어, 근시.
몰라, 아직.
아, 뭐야?
아, 저기요.
마님 나무.
저기요.
저거 풀인 줄 알았어, 그냥 풀. 사실,
아, 풀도 피해, 제발.
아, 우리 그냥 강도놈들이었어?
응.
이건 스킵 안 되나?
킥취무 또.
이건 스킵 안 되나?
혼자 의문문으로 물으면서 남들에게 한 번씩 해보기를 권해. 은근슬쩍 권유하는. 한번 눌러보자. 지금 자리 없으신 분?
네?
네?
자리 있네. 이에스씨 한번 눌러보십시오.
아, 편안.
일단요.
좋아, 그냥 나는 사실 마음 편하게 여기저기 부딪히면서 가는 것도 좋아. 방금 죽을 뻔했어, 너.
아, 아, 저거 피하죠. 그것도 못 피하겠습니까?
그래?
당연하죠. 뒤에서 자,
아, 진짜 구름마이는 터보 개조하면 안 돼. 빙판길 대 빙판길. 거기에 왜 내려, 누가 내려있네?
약간, 뭐지? 땅에 쓰레기 버리듯이 쓰레기 버리고 왔어.
파란 차 가지고 막 그래야 되는 거. 아, 이렇게 총 쏴대는.
왜 자꾸 문 열어?
아, 누가 방구 켰어. 아, 환기야, 환기시켜. 아, 아, 아,
아유, 환기 좀 하자, 진짜. 뭔 냄새야, 이거. 심각.
아, 누가 쓰레기 먹었어? 아, 냄새.
아, 빨리, 빨리 닫으라고.
아, 너 두리안을 뒤로 먹나 봐. 배 터트리고 아주
뚜벅뚜벅.
나와.
살련. 뭐야, 그 빨리 터트려.
응? 뭐야, 하나 어디 있어?
헐, 내 차 파괴됐어.
헐.
타, 타, 타.
잠깐만. 아.
야, 잠깐만.
아직 예림이가 차를 안 세웠는데 내리다니 용감하군.
이렇게 위에 있으면 된다니까?
안 돼. 탁 쳐가지고 너 저거 떨어뜨리게 한다고.
소름.
안 그래. <laughs> 됐어, 내려.
뭐야?
보였어, 방금.
와, 다들 고생했다, 진짜.
예.
고생했어요.
와타시 인서전트 장인 아닌지.
방금 봤어? 뒤에서 툭 쳤는데. 형 멈추다가 갑자기 창문 밖으로 총 꺼내서 나한테 쐈어.
이게 아메리카야, 임마.
와, 무섭네.
징그러워.
아메리카야, 임마.
아, 그냥 처음부터 인서전트 헬기 쏘는 거야.
아니, 기기 캐릭터 진짜 눈망울 어쩔 거야.
초록.
안아주고 싶네. 휴, 다들 고생했어요. 에이티엠기 입금해야지.
으.
어, 미친. 어딘가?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 방금 전에 누나랑 나랑 동시에 총 꺼냈다.